야, 우리 울자. 울면은 어른들이 우리 보고 니네 왜 우냐? 라고 물어보면은 집을 잃어먹었습니다 라고 이제 답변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어른들이 우리 집을 찾아주지 않겠냐라는 생각을 제가 했던 거예요. 그래서 남동생이랑 네가 먼저 울어, 누나가 먼저 울어, 네가 먼저 울어, 누나가 먼저 울어 막 이러면서 서로 이러다가 동시에 둘이서 아!
Please give me a sign.
유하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의 유년시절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유년시절부터 좀 다른 아이들이랑 좀 남달랐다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요. 제가 여섯 살 때 고아가 될 뻔했던 일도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저는 그 한식 때 할아버지 할머니 산소에 올라가서 이제 절을 하고 집으로 내려왔는데, 그때 그 산소 한식 되면은 산에 이제 금방 진달래꽃이 피고 꽃들이 필 때예요. 근데 산에 딱 올라가는데 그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그 꽃이 너무 예쁘고 너무 많이 꺾고 싶은데 엄마 아빠가 너무 하지 말라 그래가지고 조금만 꺾어가지고 내려온 게 너무 이제 속상했던 거예요. 그때 당시에는 진달래를 꺾어서 망울진 거 꺾어서 집에다 넣고 물에다 담궈 놔면 꽃이 막 필 때라서 그 꽃이 피는 그, 그걸 보는 재미로도 너무 신기해서 그거를 한번 집에다 한 움큼 뽑아다 이제 꽃이 피는 거 보고 싶었는데 엄마 아빠가 못 꺾여가지고 그냥 집으로 내려와서 아, 이거 진달래를 다시 한번 꺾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꺾지? 해가지고 엄마 아빠들이 이제 그 제사를 끝나고 집에 내려와서 이제 식사를 하고 있을 때 제가 나의 남동생을 꼬셔서 다시 할아버지 할머니 그 산소에 올라갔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그 산소가 어딘지 정확히는 몰랐지만 산에 올라가면은 진달래꽃이 많다라는 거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정말 원 없이 꺾고 싶었어요. 그래서 동생이랑 진달래를 막 꺾어가지고 정말 있는 힘을 다해서 저희들이 안을 수 있는 만큼 꺾어가지고 지금 집으로 내려온다고 내려왔는데 문제는 이때였습니다. 집을 잃어먹었습니다. 아, 그때 당시에 아무리 집을 찾으려고 해도 우리 집 같은 그런 지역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 너무 속상해서 그 진달래를 이만큼 한 움큼 안 왔는데 너무 집을 못 찾으니까 나중에는 이것도 짐이 되니까 남동생이랑 조금 조금씩 버리다 보니까 길거리에다가 그 진달래를 다 버렸어요. 결국은 집을 못 찾았고 밤 아홉 시 정도까지 되었는데 집을 못 찾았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남동생이랑 생각한 게, 야, 우리 울자. 울면은 어른들이 우리 보고 니네 왜 우냐? 라고 물어보면은 집을 잃어먹었습니다 라고 이제 답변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어른들이 우리 집을 찾아주지 않겠냐라는 생각을 제가 했던 거예요. 그래서 남동생이랑 네가 먼저 울어, 누나가 먼저 울어, 네가 먼저 울어, 누나가 먼저 울어 막 이러면서 서로 이러다가 동시에 둘이서 아! 아! 하고 이제 어, <laughs> 울면서 둘이서 이제 눈물 콧물 흘리면서 손목을 잡고 길거리를 헤매었었는데, 저의 예측이 맞았습니다. 한 할머니가 지나가면서 얘들아, 너희들이 왜 우니? 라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집을 잃어먹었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우리 집은 어디 어디서 살고 아버지 이름 뭐고 엄마 이름 뭐고 아버지 직장은 어디고 엄마 직장은 어디다 이제 얘기를 했었어요. 그랬더니 그 할머니가 엄마야, 니네 우리 딸, 니네 엄마랑 우리 딸이랑 똑같은 병원이네. 이제 우리 엄마가 이제 도병원에 있었으니까 똑같은 병원이네. 근데 일이 되려고 하니까 그 할머니 딸이랑 우리 엄마랑 도병원에 같은 약국에서 다니는 언니였어요. 그 딸이. 그래가지고 그때 어머, 니네들 왜 어떻게 돼서 여기까지 왔냐라고 하면서 그 할머니가 우리를 손잡고 이제 집에까지 데려갔었거든요. 갔더니 아니나 다를까 엄마 병원에서 늘 보았던 그 언니가 집에 있는 거예요. 저는 그 언니를 보고 너무 반가웠어요. 언니, 우리 집 좀 찾아달라고. 그러면서 앉아서 떼쓰면서 울던 그런 추억이 있는데요. 그때 당시에 저희는 저희 아버지가 너희들이 어디 가서 집을 잃어버리면 엄마 아버지 이름이랑 주소는 알아야 된다라고 하면서 귀에 못이 박힐 정도로 이제 저희들한테 이제 교육을 줬던 그런 기억이 있어서, 그래서 그 어른이 물어, 어르신이 물어봤을 때 제가 바로 답변을 할 수 있어서 집도 바로 찾긴 했었는데요. 그때 당시에 집을 잃어버리고 그 할머니가, 어, 그 할머니 딸, 그 언니는 내 남동생을 업고 저는 이제 그 언니의 손목을 잡고 집에까지 내려왔는데 무려 집에서부터 떨어진 거리가 십오 리 길을 떨어졌더라고요. 그랬으니 저희가 얼마나 속상했겠어요. 근데 저희만 속상한 게 아니라 한켠에서는 저희 엄마, 아버지, 또 큰아버지, 큰어머니, 사촌 오빠들, 혜산시에 있는 우리 친척들이 총동원해서 저희를 찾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때 그 우리 관할 파출소에다가 경찰서 거기다 이제 그 등록도 해놓고 실종 아이. 그때 막 저희 엄마는 거의 뭐 기절 수준이었고 막 난리 났었대요. 한 집에서 두 아이나 없어졌으니까. 그래서 찾아서 다행이긴 했는데 제가 대한민국 와서 이렇게 보니까 우리 대한민국은 삼십 년 전에 사십 년 전에 잃어버렸던 실종 아이들을 지금도 찾고 있더라고요. 삼, 사십 년 전에 잃어버린 아이를 지금도 찾고 있다는 것이 충격입니다. 그리고 또 보니까 지난번에 며칠 전에 보긴 했는데 유튜브로 봤어요, 제가. 삼십 년 전에 잃어버렸던 아이를 미국에 입양돼가지고 미국에서 만나는 엄마랑 딸이 만나는 그런, 아, 그런 광경도 봤었는데, 아, 삼, 사십 년 전에 잃어버린 아이를 지금도 찾는다고 광고를 하니 찾을 수 있구나. 대한민국 역시 인권 중심의 나라구나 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중고차는 유미카. 아무튼 그래서 저희가 집을 잃어먹었으니까 고아가 될 뻔했는데 그래도 길거리에서 엄마 약국에 다니는 딸이 어머니를 만나게 돼서 집으로 무사히 찾아 돌아왔던 그런 추억의 얘기가 있었고요. 자, 이번에는 초등학교 때의 이야기입니다. 초등학교 때 저는 아, 그때 우리 북한에는 마을버스라는 게 있었어요. 그때 당시에는. 근데 버스를 정말 타고 싶은데 제가 버스 탈 일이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집이랑 학교랑 역전이랑 시장이랑 병원이랑 모든 게 우리 집에서 오 분 안에 거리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버스 탈 일이 없는 거예요. 아, 언제면 저는 저 마을버스 한 번이라도 타볼 수 있을까? 그 버스 타고 다니는 사람이 얼마나 부럽던지. 그래서 한 번은 제가 작전을 했습니다. 학교를 안 가고 집에서 나와서 엄마 주머니를 털고, 그래서 이제 오십 원을 엄마 주머니를 털어서 오십 원을 가지고 학교를 안 가고 바로 버스역으로 간 거죠. 그래서 버스역에서 그때 당시에는 오전인가 그랬어요. 그러니까 오전이니까 오십 전 하면은 열 번을 탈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 버스역에 가서 돈을 내고 이제 버스 탁 타기 시작했는데, 야, 일명 버스놀이죠. 정말 재밌는 거예요. 버스를 타니까 창문에서 지나가는 사람 보는 것도 재밌고 그 풍경을 보는 것도 재밌고 그 덜썩덜썩 하는 그 거기에 앉아서 <laughs> 춤추면서 앉아서 가는 것도 너무 좋았고, 그렇게 해서 출발지부터 목적지까지 정말 수없이 반복 반복 반복하면서 하다가 문제는 또 일이 터졌습니다. 출발지에서 내려야 되는데 종점에서 내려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 종점에서 집을 또 찾아와야 되는데 그 어린 나이에 아, 그때 한 종점까지 한 이십오 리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그 이십오 리를 제가 어린 나이에 걸어왔어요, 밤에. 그래서 걸어오다가 지나가는 차가 너무 힘들어서 손을 흔들었더니 태워줘가지고 그래도 집에까지 무사히 도착했지만 그날 저녁에 또 저희 아버지한테 정말 혼나게 욕을 먹었습니다. 얼마나 버스가 타고 싶었으면은 엄마 돈을 털어가지고 학교도 안 가고 버스놀이 했던 그런 추억이 있는데요. 대한민국 보니까 옛날 드라마를 보니까 여기도 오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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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버스를 탁탁탁탁 치면서 승객들이 돈을 받더라고요. 근데 북한에도 안내원이 따로 있어가지고 거기는 사람 올라간 그 인원수에 따라서 이제 돈을 받았는데, 제가 어렸을 때는 제 기억으로는 그때 오전인가 그랬어요. 오전. 오전 <laughs> 굉장히 쌌었어요. 그래서 그때 엄마 주머니를 오십 전을 털어서 그 오전을 가지고 한 번 타는데 오전이니까 종점에 내려가서 다시 타야 되거든요. 돈을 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정말 많이 탔던, 어, 그런 추억이 있는데요.
지금은 북한에는 경기가 안 좋아가지고 마을버스라는 것 자체가 없어지고 다 그 야매버스, 개인들이 이제 돈을 비싸게 받아가지고 운영하는 버스가 생겼는데, 대한민국 와서 보니까 여기는 뭐 마을버스 수준이 아니라 정말 골목 골목 다 버스들이 들어가고, 심지어 북한에는 승객이 차야지 움직였는데 여기는 승객이 한 명이 됐든 두 명이 됐든 시간차에 맞아, 맞게 이렇게 움직이는 게 굉장히 저는 신기했고 놀라웠어요. 충격이었어요, 저희한테는. 아, 이거 기름값이나 뺄까? 이런 생각도 해봤는데. 중고차는 유미카! 아, 이번엔 또 중학교 때 얘기입니다. <laughs> 중학 시절 하면 제일 잊혀지지 않은 게, 제가 아마도 중학교 때부터 저는 어떻게 보면은 좀 장사꾼의 기질이 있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그때 당시에 우리 학교에서 답사를 가게 되었어요. 원산시라는 곳으로. 그래서 엄마가 답사를 가니까 이제 용돈을 준 거예요, 저희한테. 그래서 엄마한테 용돈을 받았고, 저는 그 용돈을 다른 친구들은 용돈 엄마한테 받은 대로 그대로 가지고 가서 원산에 가서 썼는데, 저는 엄마한테 받은 용돈으로 해산시 시장으로 갔어요. 시장으로 가가지고 사카린이란 걸 산 거예요. 근데 북한은 집집마다 사카린이 없는 집이 없어요. 설탕 대용으로 사카린을 쓰다 보니까 집집마다 그냥 흔히 쓰는 조미료였습니다. 그래서 해산시 시장에서 사카린을 사가지고 원산시 시장에서 팔았더니 그 당시에 이윤이 일 점 오 배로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그 돈을 가지고 남들보다 더 많이 배불리 어, 먹었던 그런 추억의 얘기가 있는데, 그 당시에 저희 친구들은 나보고 야, 너는 왜 학생인데 장사를 하냐라고 하면서 선생님한테 일러 바친다고 그러면서 그때 당시에 친구들 저를 되게 어, 안 좋은 눈빛으로 쳐보긴, 쳐다보긴 했었는데, 저는 뭐 그때 당시에 엄마가 준 돈에서 일 점 오 배를 벌었으니까 아, 이게 바로 장사구나라는 걸 그때 한번 처음으로 제 인생의 첫 스타트의 장사였던 것 같아요. 정말 기분이 좋았어요. 저는 음, 돈이라는 걸 이렇게 보는구나 그때 <laughs> 알게 되었죠. <laughs> 어, 아무튼 저는 어렸을 때 어, 유년 시절부터 초등학교 시절 또 중학 시절까지 정말 어떻게 보면은 평범한 아이답지 않게 좀 남달랐던 그런 기질과 어, 좀 끼도 있었고 있었는데요. 지금 생각해 보면은 제가 여섯 살 나이에 울면은 어른들이 니네 집이 어디냐라고 물어본다는 생각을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봐도 제가 정말 기특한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때 당시에 정말 속상했지만 지금 추억의 얘기로 돼버렸는데요. 오늘의 마무리. <laughs> 아무리 어렵고 힘든 시절이라 하더라도 추억은 추억이다.
Wild, please give me, baby, my love so wild. Please give me a sign, my love so wild. Please give me a sign.